복수 도마 1, 2동 정림동 지역구 국민의힘 최병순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조규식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밤낮 없이 서구를 위해 애쓰시는 서철모 구청장님을 비롯한 1천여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도심 내 보행자 안전을 위협하는 맨홀 시설물의 문제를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노후된 콘크리트 맨홀 뚜껑의 위험성, 둘째는 침수 위험 지역 맨홀의 추락 방지 시설 문제입니다. 먼저 콘크리트 맨홀 뚜껑에 대한 문제입니다. 2000년대 초반부터 도시 미관 개선을 목적으로 보도에 대량 설치된 이른바 조화 맨홀은 시멘트와 모래로만 구성되고 철근 보강이 부족한 구조로 외부 충격과 부식이 매우 취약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콘크리트 맨홀이 외관상 멀쩡해 보여도 내부는 이미 침하되거나 공동이 생긴 경우가 많아 보행자가 무심코 밟는 순간 붕괴 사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콘크리트 맨홀로 인한 사고가 이어지자 여러 지자체에서 대대적으로 해당 맨홀의 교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2023년 부산 동구에서 시민이 보행 중 맨홀이 붕괴되며 어깨를 다치는 사고가 발생하자 부산시는 관내 17만여 개의 맨홀을 전수조사하여 16,000여 개의 콘크리트 맨홀 뚜껑을 철제 뚜껑으로 모두 교체했습니다. 서울시도 15,000여 개의 콘크리트 맨홀 중 8,000여 개를 이미 교체했고 올해 말까지 전량 철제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침수 위험지역 맨홀에 대한 추락 방지시설 문제입니다. 올해 6월 부산 연지구에서 폭우 속 열린 맨홀에 보행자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가 난 맨홀은 2022년 환경부가 추락 방지시설 설치를 의무화하기 전에 설치된 맨홀 구형 맨홀이었습니다. 이후 부산시는 중점관리지역 14,000여 개소에 추락 방지시설을 일괄 설치하기로 했지만 이 역시 사고 이후에야 뒤늦게 대응한다는 지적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서구는 어떠한 상황일까요? 서구에는 14,000여 개의 맨홀이 있고 이 중 콘크리트 맨홀은 약 1,800개로 결코 적은 수는 아닙니다. 다행히도 최근 5년간 우리 서구에서 발생한 맨홀 사고는 단순 개방사고 3건이었으며 심각한 인명피해를 동반한 추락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우리 서구의 맨홀 안전대책을 살펴보면 저지대 및 침수 취약지역의 추락 방지시설 설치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추락 방지시설 220개를 설치했고 올해도 총 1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310여 개를 추가 설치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산과 여건이 충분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국민 안전을 최우선에 두고 노력해 주시는 집행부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에 비해 노후된 콘크리트 맨홀에 대한 정비 대책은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본 의원의 지역구인 도마동, 정림동 등 노후주택가 이면도로는 도로 개설 이후 오랜 시간이 흐른 곳으로 콘크리트 맨홀 뚜껑이 균열이나 파손이 심각한 사례가 곳곳에서 확인되고 있으며 주민들 또한 불안과 우려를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계십니다. 작년 서구에서는 콘크리트 맨홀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해 일부 보수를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조사는 외관 상태의 중심의 육안 점검에 그쳤고 실제로는 내부 부식이나 구조적 약화가 진행된 맨홀이 적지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제는 보다 정밀한 점검을 통해 선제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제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제안드립니다. 첫째, 도마동과 정림동 등 노후 이면도로 지역을 포함한 서구 전체 이면도로의 콘크리트 맨홀에 대해 정밀 조사를 실시하고 내구성이 약하거나 균열이 확인된 맨홀부터 안전한 소재로 우선 교체하되 장기적으로는 모든 콘크리트 맨홀을 교체할 수 있도록 단계적 정비 계획을 조속히 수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침수 지역 취약 지역을 중심으로 추락 방지시설 설치를 우선 확대하고 중장기적으로는 침수 시 추락 위험이 있는 모든 지점을 체계적으로 분류하고 정비하여 사고 예방 중심의 맨홀 안전 인프라를 완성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서철모 구청장님, 도로의 작은 구조를 하나가 때로는 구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중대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서구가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사고 발생 이전에 위험 요소를 선제적으로 제거하는 적극 행정, 예방적 행정의 모범 사례가 되어주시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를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